안녕하세요. 인기 있는 카니발 4세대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식은 2020년 11월 등록했고요. 21년형으로 주행거리는 약 78,000km 주행했습니다. 옵션 추가로는 around view, projection LED 헤드램프, 후측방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차량 등급이 시그니처 모델이다 보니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으로 정말 관리 상태도 좋고 추가로 시공한 내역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니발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에겐 정말 최고의 매물이라 자신 있습니다. 일단 썬팅은 레인보우 V90 썬팅 시공되어 있고요. 만도 blower, 아이나비 블랙박스, 퀄링 모노 매트륨, 루프 박스 또한 시공되어 있고요. 2열에는 TV 장착으로 넷플릭스 등 자녀분들이 좋아할 옵션도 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023년 10월에 타이어 4개 전부 신품으로 교체되어 있고요. 몇 개월 전에는 모든 케미컬류, 엔진오일, 미션오일 전부 교체되어 있습니다. 사고 수리 부분은 차량과 차 사고가 아닌 우박으로 인한 단순 수리만 있을 뿐 정말 지극정성으로 관리되어 온 차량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카니발 차량을 운행하는데요. 9인승 차량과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처럼 7인승 차량만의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 3열을 안으로 폴딩할 수 있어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 그리고 가솔린이라 연비는 좋지 않지만 디젤보다 훨씬 조용한 점, 많이 고민해 보시고 차량 자체의 조건은 너무 좋기 때문에 용도에 맞는 고객님에겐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3,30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전액할부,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대차거래 또한 가능합니다. 매장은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신속하게 답변 드리고요. 차량 실내외 관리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죽 상태, 시트 상태, 그리고 전자계통 옵션 상태, auto sliding door 작동 상태 등 문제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